통이랑 이것저것 넣어놨는데 살짝 빼면서 좀 보여드릴게요. 빼면서 이렇게 좀 빼면서 보여드리면 실제로 17형이라는 게 넣어봤을 때도 이런 남성분들이 들고 다니는 토트백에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네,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. 그래서 사용하시면서 사용성 측면에서도 만족을 많이 하실 수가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게 1등은 기본적으로 뭐예요? 무게가 가볍잖아요. 그쵸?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도 간편하게 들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다는 거. 근데 놀라운 건 이게 17형 노트북계에서 가장 대화면의 크기입니다. 근데 접었을 때 컴팩트하다는 느낌 받죠? 놀라운 건 뭐냐면, 자, 힌지가 옆쪽에 부착이 되어 있는 거 아니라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들고 다닐 땐 컴팩트, 딱 화면을 열 때는 와, 대화면 보이세요? 이렇게 대화면으로 누려보실 수 있다는 거. 우리 디자인 그램 바로 주문하셨다고 너무 잘하셨습니다. 자, 요렇게 대화면으로 들어가서 보실 수 있는 게 17형의 1299g의 가벼운 무게입니다.